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삼성전자의 주가가 최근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혹시 또 떨어질까봐 걱정되시나요? 네, 주식은 언제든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삼성전자 역시 예외일 순 없죠. 세상에 무조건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느긋하게 먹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삼성전자를 바라봤으면 합니다. 자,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외국인의 수급과 관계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 12월 8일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순매도 행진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20일 동안 삼성전자의 외국인 매매를 보시면 무려 4,300만 주 이상을 순매도하고 있죠. 그 사이 주가를 보시면 12월 7일까지 상승하던 주가가 12월 8일부터 외국인의 집중 매도와 함께 하락과 횡보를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자, 나름대로 개인이 매수에 나서면서 주가를 떠받치고 있긴 한데 역시 외국인이 떠나가고 있는 삼성전자의 주가는 왠지 힘이 없어 보입니다. 자, 다시 구간을 좀 떼어내서 지난 11월을 보시면 한동안 박스권에서 탈출하지 못했던 삼성전자의 주가가 11월 한 달 동안 외국인의 강력한 매수와 함께 신고가 행진을 이어갔었죠. 파란색의 그래프가 보이시죠? 삼성전자의 주가인데요. 사실 외국인의 귀환과 함께 삼성전자의 미친 상승장이 펼쳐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12월 들어서 주춤해지더니 급기야 12월 8일 이후로는 계속해서 매도세가 이어지죠. 삼성전자를 던지고 있는 거죠. 자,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환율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달러 약세, 즉 원화 강세일 때 외국인 입장에서는 싸게 삼성전자 주식을 사서 환율이 올라갈 때 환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원화 강세장, 즉 환율이 떨어질 때 매수가 많이 들어오죠. 지난 11월 초 1130원 하던 환율이 12월 4일 기준으로 1080원까지 급락했는데 이때 삼성전자의 주가는 신고가를 찍으면서 날아갔죠. 외국인이 환차익까지 생각하고 삼성전자를 쓸어 담은 겁니다. 그러다가 12월 9일 1085원을 찍고 외국인 입장에서는 차익 실현에 나선 건데요. 삼성전자의 주식을 던지기 시작한 시점과 환율이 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한 시점이 공교롭게도 겹치게 됩니다. 그렇게 환율이 오르면서 외국인은 환차익에서 충분한 수익을 내고 삼성전자의 주가 수익 역시 가져가게 되면서 손해보지 않고 양손에 떡을 쥐고 현재 돌아가고 있는 거죠.
자, 그 사이 개인이 홀로 외롭게 순매수하면서 삼성전자를 지키고 있는데요. 자, 이런 흐름이라면 외국인이 다시 돌아와야지 삼성전자의 주가는 상승하게 될 여력이 생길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다시 한국 증시로 자금을 유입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첫 번째 역시 환율이죠. 환율이 떨어져야 외국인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환차익을 기대하고 투자에 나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원달러 환율의 흐름도 굉장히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반등하고 있는 환율은 언제쯤 다시 하락하게 될까요? 네, 일단 미국의 달러가 좀 많이 풀려야겠죠. 돈으로 밀어올리고 있는 현재 이 유동성 장세가 계속되어야지만 달러 약세가 지속이 되고 신흥국 화폐의 가치는 계속 상승하게 될 겁니다. 최근에도 몇 차례 경기 부양책을 통해서 달러를 풀었죠. 그러면서 달러 약세가 계속됐고 원달러 환율 역시 떨어지게 된 것이었죠. 최근 미국에서 5차 경기 부양책에 합의를 했습니다. 다시 큰 돈을 풀겠다는 건데요. 아마도 내년 초 바이든 대통령 취임을 기점으로 돈을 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년 1월 20일이 취임일이죠. 아마도 20일 전에 새로운 정부의 기대감에 움직이지 않을까요? 빠르면 내년 초가 될 수도 있겠고요. 최근 조정을 받고 있는 나스닥 등 미국 주식이 먼저 반등을 보이면서 삼성전자도 따라서 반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유동성 장세에 중요한 금리의 문제인데요. 우리나라도 최근 저금리로 인해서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고 있죠. 금리가 낮으니까 부담 없이 돈을 빌려서 부동산과 주식으로 많은 돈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중앙은행이 없이 연방준비제도, 연준이라고 하죠. 거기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최근 정례회에서 기준금리를 현재 수준인 0에서 0.25%로 동결한다고 밝혔는데요. 사실상의 제로금리인 것이죠. 특히나 물가가 오르는 인플레이션이 와도 평균 물가 목표제라는 것을 도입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오르는 물가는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저금리로 돈을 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되면 당분간 증시는 탄력을 받고 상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제 생각에는 이 연준에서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조정은 좀 있겠지만 주가는 계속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입니다. 혹시 최근 주가가 지지부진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몇 마디 거들어 봤는데요. 어차피 장기 투자를 생각한다면 이런 소소한 상승과 하락은 필연적인 것이니까 길게 보면 아, 그때 좀 더 사둘 걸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도 생길 수 있을 겁니다. 물론 100% 보장은 아니죠. 자, 그러니 제 얘기는 참고만 하시고요. 결정은 신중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삼성의 미래 가치가 있어야지만 외국인이 돌아온다 하더라도 삼성전자를 매수하게 되겠죠. 그런데 최근 삼성전자의 흐름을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주당 순수익이죠. EPS와 매출액 기준으로 시장에서 바라보는 삼성전자의 컨센서스, 즉 평균 목표 주가의 흐름입니다. 파란색 선이죠. 평균 85,000원 정도의 컨센서스를 보이고 있는데요. 매출액과 EPS 역시 최근 좀 주춤하긴 하지만 상승 추세에 있죠. 특히나 내년의 기대치도 반영이 된 것 같은데요. 디램 반도체 가격은 이미 상승하기 시작했고 지금도 전세계 판매량 1위인 스마트폰 역시 내년에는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특히나 애플, 아마존, MS와 같은 이런 빅테크 회사들의 내년도 데이터 센터 투자로 인해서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 수요 또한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현재 삼성이 올인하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와 파운드리 사업에서는 퀄컴, 엔비디아, IBM 등 늘어나는 새로운 고객들의 수요와 새로운 인텔의 7나노 공정까지 수주받게 된다면 파운드리 사업에서의 큰 전환점을 맞이함과 동시에 주가 역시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주주로서 삼성전자를 공부하고 지켜보고 있는데요. 정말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차피 저는 장기 투자를 마음먹었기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주가가 오를 때는 기분이 좋고 떨어질 때면 좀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내일이 벌써 크리스마스네요. 오늘 이분 날인데 모임도 할 수 없어서 굉장히 답답하시죠? 그래도 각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